가난한 사람을 학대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이를 멸시하는 자요, 궁핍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는 주를 공경하는 자니라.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어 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 주시리라. 가난한 자와 부한 자가 함께 살거니와 그 모두를 지으신 이는 여호와시니라. 잠언 십사 장 삼십일 절, 십구 장 십칠 절, 이십이 장 이 절. 오늘 본문의 세 구절을 보면 가난한 이들을 깊이 존중할 수밖에 없습니다. 가난한 사람을 모욕하고 경멸하면 그의 창조주를 멸시하는 것입니다. 반대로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주님께 잘해드리는 것입니다. 가족 간에는 워낙 일체감이 깊어 배우자나 형제나 자녀가 공격받으면 꼭 내가 공격받는 기분입니다. 하나님도 이 땅의 가난한 이들과 그분이 일체라서 그들에게 하는 것이 곧 그분께 해드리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실제로 이는 가난한 이들을 사례로만 보고 온정주의로 대해서는 안 된다는 뜻입니다. 흔히 부자는 구제할 때도 순전히 이기적입니다. 소액을 기부할 때는 본인의 기분이 좋아지고 싶어서입니다. 고액을 기부할 때는 해당 프로그램에 조금이라도 간섭하고 싶어서입니다. 우리는 가난한 사람을 인격체로 존중해야 합니다. 기계나 물건인 양 그들을 고치려 들기보다 오히려 그들에게 배우려는 자세를 취해야 합니다. 아버지, 주님은 가난한 이들을 단지 동정하는 게 아니라 사랑하고 존중하라고 명하십니다. 생색내는 제 태도를 고백합니다. 솔직히 그동안 형편이 어려운 사람들을 은근히 고자세로 대한 적이 많습니다. 그들을 모욕한 것은 곧 주님을 모욕한 것입니다. 용서해 주옵소서. 주님이 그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요. 그 마음을 제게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